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속칭 누누와 솔샤르의 경질빵이라고 불렸던 토트넘 홋스퍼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0대3 완패를 당한 스퍼스. 거기에 유효슈팅 0이라는 가히 충격적인 기록도 더해졌죠. 토트넘의 마지막 유효슈팅은 지난 웨스트햄전에서 해리케인이 전반 44분에 시도한 것이 마지막이었다고 영국 언론사 BBC에서 보도했습니다. 그럼 토트넘이 유효슈팅을 못한 경기 시간이 현재까지 2시간 26분째 이어지고 있는 셈이죠. 추가 시간 없이 정규 시간으로만 계산했을 때 말입니다. 이런 충격패와 최악의 경기력으로 현재 누누 감독에 대한 경질설이 강하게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현재까지 나오고 있는 소식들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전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잉글랜드 언론 매체인 스카이스포츠에서는 현재 누누의 경질과 관련된 토트넘의 입장을 알고 싶어 접근했지만 구단으로부터 그 어떤 공식적인 대답을 들을 수 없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비공식 루트를 통해서 누누에 관련된 소식들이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풋볼 인사이더에서는 토트넘이 이미 누누를 경질하기로 결정했으며 새로운 감독을 구하기 전까지는 라이언 메이슨을 또다시 임시 감독으로 임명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텔레그래프의 보도에 따르면 누누는 토트넘에서 부임 4개월 만에 경질될 수 있다고 합니다. A매치 기간을 앞두고 토트넘은 현재 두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한국 시간으로 이번 주 금요일 유로파 컨퍼런스 비테세전과 주말 에버튼 원정이 그것들입니다. 현지에서는 이 남은 두 경기 또는 그중 한 경기를 치르기 전에도 경질이 가능하다고 지속적으로 뉴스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후임은 누가 될까요? 가장 물망에 오르고 있는 것은 안토니오 콘테 감독입니다. 이번 시즌이 시작하기 전 무리뉴의 후임으로 토트넘에 가장 근접했던 감독 중 한 명이죠. 이탈리아 언론사 뚜또 메르카토의 보도에 의하면 토트넘과 콘테 당사자들 간의 접촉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파라티치 단장은 콘테를 영입하기 위해서 노력 중이고 이것으로 토트넘은 전환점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탈리아 언론사 깔치오에 메르카토의 알프레도 페둘라의 보도에 따르면 콘테는 휴식을 취한 후 일주일 이내에 자신의 거취를 결정하려 한다고 합니다. A매치 주간이 시작되기 바로 직전이겠네요. 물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그를 원하고 있지만 현재는 토트넘이 더욱 유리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번 경질 더비에서 패배한 것은 토트넘이기 때문에 스퍼스는 누누를 경질할 명분이 있지만 맨유는 승리한 솔샤르를 경질할 명분이 없는 상태니까요. 이 패배로 토트넘이 유일하게 얻을 수 있는 이득은 이거네요. 알프레도는 레비가 콘테에게 2023년까지 옵션을 포함한 계약을 제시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스카이스포츠의 디 마르치오 기자는 콘테가 토트넘의 제안을 수락하기 위해서 매우 중요한 기술적 그리고 재정적 프로젝트를 요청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술적 요구라는 것은 코칭 스태프에 관련된 사항일 수 있겠죠. 나에게 이러이러한 전문 코치나 스태프 자리가 필요하다. TO를 늘려달라. 이런 것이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재정적인 요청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선수 영입의 지원을 약속받고 싶은 것이겠죠.
과연 토트넘이 현재 콘테가 요청하는 사안을 수용해 줄 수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이 밖에도 FC 포르투의 콘세이상 감독도 물망에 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콘세이상은 현재 포르투 감독 재임 중이라 이럴 가능성은 낮아 보이네요. 만약 콘세이상이 감독이 되면 3연속 포르투갈 출신 감독인데 거기에 우리는 국대 감독도 벤투? 아, 그러지마. 나 무서워. 이러다 우리 진짜 다 죽어. 레비, 파라티치, 그리고 보드진들이 이번에는 확실하게 일처리를 하면 좋겠네요. 자꾸 애매한 감독 데려와서 위약금 물어주면서 손해보지 말고 첼시가 시즌 중에 램파드 경질하고 투헬 데려와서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한 번에 제대로 된 감독 데려와서 토트넘도 시즌 중에 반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이 현재 유력한 A매치 기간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소식 있으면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역시 아이게스.